되고 오니까 이제 형님도 돌아가시고 형수도 돌아가시고 있는 동안에 누님도 있었는데 누님도 돌아가시고 이제 혼자 저 혼자 있습니다. 겨울에 참 골치 아버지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냥 막 춥습니다. 잘 때가 제일 행복하지 아무것도 모르니까.
어르신 댁 같은 경우는 창호도 나무 창으로 되어 있고 벽지도 곰팡이가 많이 쓸어 있는 상태라서 이제 시공 전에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을 했을 때 열효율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. 한국가스공사 온누리 열효율 개선 사업은 복지시설과 저소득 가구의 도배, 장판, 단열, 창호 등 열소비 절감을 위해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지원하고 있으며 사회적 기업, 자활기업 같은 사회적 경제 조직이 백 퍼센트 시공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사회적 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사업입니다.
처음 방문했을 때는 그 곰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또 우려가 되었는데 오늘 그 환경이 개선되고 나서 가보니까 곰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고 공기가 또 많이 좋아지고 어르신의 표정도 많이 좋아지신 걸 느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.
손잡고 해갖고 다시 꺼냈습니다.
아, 아 그러셨어요?
예, 예. 음, 기가 막히게 잘 맞췄네요.
맞죠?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저희 어르신 예.
이, 다른 마음에 우러나는 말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건강하게 살려고 노력은 많이 할 겁니다. 이뭐 가스공사에서 이렇게까지 도와주셨는데 잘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예? 좀 더 밝게 그렇게 열심히 살겠습니다. 가스공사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